안녕하세요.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 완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포항에서 다시 한번 방문해주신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입니다. 자, 방문하신 이유는 서브우퍼 박스를 변경하기 위해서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에 방문해 주셨는데요. 자, 지금 기존의 실드 박스에서 지금 포트 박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예, 만들어 놓은 커스텀 포트 박스를 바꾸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그랜저 차량에 장착된 서브우퍼입니다. 현재 격벽 작업까지 이렇게 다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걸 다 걷어내고 다시 한번 포트박스로 변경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자, 새롭게 장착이 될 포트박스입니다. 자, 기존의 서브우퍼 박스보다 체적이 좀 더 많이 큽니다. 체적이 더 많이 커서 지금 공간을 꽉 메꾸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격벽 작업을 하여 작업을 마무리하면 예, 작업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그랜저 차량의 작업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서브 베이스 소리가 상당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서브 소리가 달라지니까 전체적인 질감 또한 조금 더 다르게 들리네요. 자, 그러면 청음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음, 뭐 지금 나오는 노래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你给了我生命，给了我理想，我对你深深的、深深的爱，就像那圣洁的海一样。这里是白云的故乡，湖水像明镜一样闪亮，草原的新歌头干娘子，河水清清是故人的心肠。啊啊白云的故乡，我心上的故乡，你给了我生命，给了我理想，我对你深深的、深深的爱，就像山间的海一样。
자, 이상 포항에서 방문해주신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에 대한 카 오디오 튜닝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 오디오입니다.
这里是白云的故乡，为我插上雄鹰的翅膀。
감사합니다.